자, 첫 번째 환자를 보면 이분보다 수술 전 사진이고요. 수술 후에 완전 절개를 통해서 쌍꺼풀 만들어줬는데 수술 후 한 달 사진입니다. 부기가 어느 정도 빠졌냐면 한 80에서 90% 부기 정도 빠진 상태입니다. 한 10%, 20% 부기가 남아있고 또 쌍꺼풀이 자리 잡는 기간이 한 5, 6개월 정도 걸려요. 근데 수술 후에 벌써 어느 정도 쌍꺼풀 크기가 자연스러운, 제가 볼 때 이 정도 크기는 큰 크기가 아니고 자연스러운 크기입니다. 환자분이 전 선생님 쌍꺼풀 큰 거 싫어요. 좀 작아지 속쌍꺼풀 되더라도 좀 자연스럽게 빨리 자연스럽게 되기를 원합니다. 이렇게 해서 환자분 같은 경우 쌍꺼풀 라인을 한 7mm 정도의 쌍꺼풀 라인을 잡아줘서 수술 후 한 달째 부기가 어느 정도 빠졌을 때 벌써 수술한 티가 별로 안 나게 만들어준 사진입니다. 이분 같은 6개월 지나면 거의 조금 더 작아져서 거의 속쌍꺼풀보다 조금 큰 정도의 쌍꺼풀 라인이 될 겁니다. 두 번째, 이 환자도 선생님 쌍꺼풀 큰 걸 원하지 않고 저는 눈꼬리가 조금 덜 올라가 보이는, 쌍꺼풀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눈이 좀 덜 날카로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저 쌍꺼풀 끝부분보다는 앞이 좀 올렸으면 더 자연스럽고 좋을 것 같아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앞 쌍꺼풀 라인을 조금 더 올려주고 끝부분은 많이 올려주지 않은, 그래서 눈꼬리가 덜 올라가 보이게 만든 사진입니다. 수술 후 한 달째 사진으로서 수술한 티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. 이런 것도 시간이 지나면 쌍꺼풀이 조금 더 내려와요. 특히 끝부분이 조금 더 내려와서 더 자연스러운 속쌍꺼풀처럼 보이게 됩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수술 후 한 달째 사진인데요. 이분 같은 피부가 굉장히 두꺼워요. 피부가 굉장히 두꺼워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절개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그리고 피부도 많이 처져 있어서 피부도 조금 잘라 주었습니다. 잘라주고 한 달 후에 사진인데 수술 후 한 달 전에 약간 아직도 부기가 부어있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부기가 조금 더 빠지고 쌍꺼풀은 지금보다 더 작아지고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이분은 수술 전에 사진인데 수술 후 디자인상 보면 피부를 조금 잘라낸 사진입니다. 피부를 잘라내고 절개로 쌍꺼풀을 만들어 주었는데 수술 후 한 달째 사진입니다. 왜 한 달째 사진을 제가 보이냐면 한 달째가 부기가 100% 빠진 게 아니고 한 달째는 부기가 7, 80%에서 90% 정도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한 달째 사진이 어느 정도 괜찮으면요, 한 6개월 지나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됩니다. 티도 안 날 정도, 자기가 수술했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 자연스럽게 됩니다. 우리 수술 후 한 달 사진이 조금 약간 붓기가 조금 남아있지만 그래도 보기에 괜찮을 정도의 쌍꺼풀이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도 6개월 정도 경과하면 아주 자연스럽게 보입니다. 수술 전 사진인데 이분 같은 경우도 쌍꺼풀을 크게 원하지 않은 분인데 쌍꺼풀을 한 달 후의 사진입니다. 한 달 후 사진이 벌써 수술한 자연스러운 쌍꺼풀 라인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6개월 후에는 이거보다 좀 더 작아져서 본인이 원하는 크기, 즉 속쌍꺼풀처럼 보이는 쌍꺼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이분도 마찬가지로 수술 전 사진인데요. 수술 후에 쌍꺼풀 라인을 절개로 만들어 주었고 수술 후 한 달 사진입니다. 굉장히 수술한 한 달 지난 한 달밖에 안 되는데 부기가 거의 80, 90% 빠진 상태에서도 벌써 서서 자연스럽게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분 같은 경우는 피부도 처져 있고 눈매, 이마도 사용하고 해서 눈매 교정을 해준 사진인데 수술 전 사진입니다. 수술 후에 눈이 검은 동자가 많이 동공이 노출되고 쌍꺼풀이 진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눈썹도 지금 여기서 눈썹이 안 보이죠. 눈썹이 벌써 그 밑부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눈썹이 내려와서 이 사이가 좁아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수술 한 달 사진으로서 많이 자연스러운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수술 후 한 달만 지나면 우리가 어느 정도 봐줄 정도의 자연스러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수술 전 사진인데 눈두덩이가 많이 보이고 지방이 많은 눈이어서 반드시 절개를 해서 지방을 빼내고 이 처진 살도 조금 제거하고 쌍꺼풀을 만들어준 케이스입니다. 수술 한 달째 사진입니다. 많이 어색하지 않은 걸 봐서 이것도 한 달, 절개하더라도 한 달만 지나면 우리가 수술한 티가 많이 나지 않는다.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쌍꺼풀 절개법과 앞트임을 해준 사진입니다. 수술 한 달째 사진인데요. 우리 앞트임 흉터도 비교적 잘 보이지 않고 쌍꺼풀 라인도 비교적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이고 있습니다. 아마 어떤 사람들은 이걸 갖다 수술을 몇 개월 후, 6개월 후의 사진, 5, 6개월 후의 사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수술 한 달 사진입니다. 아주 자연스럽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분도 수술 전 사진이고 수술 후 한 달 후의 사진입니다. 한 달 사진인데 많이 부기도 많이 빠진 상태고 많이 어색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이제 상담하러 와서 이런 선생님, 저 눈매 교정하면 붓기가 오래 가나요? 쌍꺼풀 절개를 하면 붓기가 훨씬 오래 가나요? 이렇게 묻는 분이 계세요. 눈매 교정과 절개를 하면 아무래도 우리가 수술 조금 더 오래 하고 또 절개를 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느낀 매몰보다는 아무래도 붓기가 조금 더 오래 갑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매몰이 일주일이라면 절개나 눈매 교정은 한 달이면 정말 자연스럽게 됩니다. 근데 붓기가 선생님 저는 당장 일이 있어서 붓기 한 달 정도 안 갔으면 좋겠는데 좀 빨리 한 1, 2주 만에 절개해도 1, 2주 정도면 좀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고 싶은데 할 수 있습니까? 그렇게 말씀드려요. 제가 그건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일단 부기가 원래 자체가 부기가 안 빠진 사람은 제외하고 보통 부기가 일반적이라면 우리가 쌍꺼풀을 만들거나 눈매 교정할 때 쌍꺼풀 라인을 조금 자기가 원하는 것보다 조금 작게 잡아줍니다. 작게 잡아주면 훨씬 우리가 부기가 있어도 훨씬 부기가 적은 것처럼 빨리 빠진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우리가 환자분들한테 좀 티가 덜 나게 그냥 쌍꺼풀 라인을 조금 우리가 수술 전과 비교해서 조금 적게 잡아주면 훨씬 티가 덜 날 수가 있는데, 그거는 다른 함정이 있는데, 왜냐하면 시간이 조금 지나서 처음에는 만족도가 굉장히 좋아요. 1, 2주 만에 벌써 환자분들 수술한 티도 안 나고 벌써 좋아질 수 있어요. 그렇지만 한 달, 두 달 붓기 다 빠지고 쌍꺼풀이 자리 잡음에 따라서 쌍꺼풀이 조금 더 작아 내려와요. 작아지게 되면 환자분들이 예전이랑 별 차이가 없어졌네? 예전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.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조금 표시가 덜 나게 자연스럽게 했기 때문에 빨리 옛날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환자분들이 빨리 자연스럽게, 너무 빨리 자연스럽게 되기를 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렇게 해주면 되지만 그거는 의사 양심상 조금 찔려요. 그거 당장 나중에 후회할 걸 지금 이 친구 놓치기 싫어서 해주는 거 그렇게밖에 안 되거든요. 저는 환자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. 정말 네가 인생에서 그게 제일 중요하냐? 빨리 자연스럽게 하는 게 더 중요하냐? 나중에 또 하더라도 그렇다면 해줄 수 있지만, 그렇지 않다면 너무 빨리 회복되기보다는 한 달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돼서 완전히 한 6개월 뒤에 완전히 네가 가장 좋아하는 이쁜 라인이 되었으면 나는 그게 가장 나한테 아이디어, 이상적인 쌍꺼풀 크기라고 생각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한 달 만에 우리가 절개하더라도 한 달 만에 자연스럽게 되는, 그렇게 되는 눈을 수술하시는 게 가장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